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어제 일요일날 어, 역시나 실리콘 십칠 차 무료 교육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어, 십칠 차까지 오면서 음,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고 했는데, 아직도 이제 제가 보면은 댓글로나 이렇게 또 메일로나 음, 저는 초반에 제가 장소나 뭐 이런 일정을 한 몇 번 말씀드린 걸로 다 된 줄 알았는데, 어, 사실 유튜브라는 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필요한 영상만 보게 되고 또 안 보다가 이번 영상만 또 보시는 분들은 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미리 다 밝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안 보시면 장소가 어딘지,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떤 날짜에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들어 있어서 어, 매 교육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사는 곳은 부산이고 교육 장소도 역시 부산입니다. 부산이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제가 이 샤시 업을 하고 때로는 어, 바쁘게 일도 하고 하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제가 교육을 할 수가 없는 입장입니다. 어, 더러 공휴일 빨간 날 이런 날 꼭 하면 안 되겠느냐 이런 분들이 꽤 많이 있지만, 어, 죄송하지만 제가 그런 날은 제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 어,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요일밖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십칠 차까지 뭐 매주 제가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요일 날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정도에서 어, 교육 성취도에 따라서 마치는 시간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보통 한 여덟 시 전후로 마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신청 접수는 제가 뭐 댓글이나 이런 걸로는 받지를 않고요. 메일로만 제가 접수를 받습니다. 메일에 간단한 어, 본인의 연락처와 사시는 지역, 그리고 하시는 실리콘이 필요하신 이유나 이런 거를 명시를 하시면 어, 제가 그런 분들한테 분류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뭐 업종에 따라서 또 아, 이런 분이 오시니까 실리콘의 이런 부분을 또 아, 얘기를 해줘야겠다 하는 이런 것들도 생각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하시는 업종 같은 거 명시를 하시면 더욱 좋겠고요. 아, 거듭 말씀드리지만 교육비는 일절 없습니다. 없고 필요하신 건 실리콘 자재비 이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 어, 제가 갖고 있는 실리콘으로 그날 하루 연습할 때 쓰시면 되고, 방충망 같은 경우도 제가 가-, 갖고 있는 방충망을 사용하시고 이렇게 연습을 하십니다. 단지 이제 점심은 반드시 먹어야 되니까 점심값하고, 어, 저녁을 혹시 먹게 될 경우에 저녁값 정도 이렇게 본인, 각자 본인 부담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같이 돈을 내고 밥을 먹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하니까 다른 어떤 금전적인 부담이라는 건 전혀 없습니다. 없고, 어, 아, 그리고 처음 시작을 제가 교육을 처음 시작을 하고 영상들을 이제 교육 영상들을 이렇게 좀 자주 올리고 했을 때는 이 신청자가 정말 많이 몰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신청하신 분들한테 미안할 정도로 몇 주씩 기다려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었는데, 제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뭐 조금 힘들게 일을 합니다. 일을 하고 일요일 쉬지 않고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아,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좀 피곤하고 시간이 굉장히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다른 영상들을 올리고 싶은 게 참 많이 있는데 아쉽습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시공에, 창호 시공에 관련돼서도 요즘 시공을 이렇게 아무나 하는 것처럼 하지만 예전에 정말 창호업자들만 할 때와 다르게 창호 시공한 뒤에 이 막 사소한 또 중요한 하자 부분들이 많이 발생해서 어, 특히나 이제 뭐 외벽 실리콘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다 같이 실리콘 작업인 것 같아도 요즘 자재들이 참 많이 좋아졌죠. 저희 때는 그런 것도 없었는데 어, 외부 전용 실리콘이라든지 뭐 프라이머라든지 다양한 이런 기능이 높아진 이런 실리콘을 쓰면서도 하자들이 자꾸 발생해서 사 차 교육대 다녀가신 분 중에는 어, 그런 신종 직업도 생겼더라고요. 음, 실리콘 개보수라는 직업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도 생길 정도로 어, 그 말씀은 곧 그만큼 일을 한 후에 하자가 많이 발생한다는 거. 하자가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어떤 시공의 기본 원리나 아, 이 시공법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을 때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숨은 어떤 이 하자의 원인들을 모른 채 그냥 시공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안타깝고 해서 시공에 관련된 영상도 제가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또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고 절실한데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일을 해야 되고 또 일요일 날 매주 이렇게 교육을 원하는 분들이 계셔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참 몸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안타깝지만 어, 가능한 어떤 뭐 시간이 날 때 제가 그런 영상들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어, 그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질 않다 보니까 초반과는 다르게 어, 신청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그냥 일, 이 주 대기 정도, 뭐 이 정도로 지금 뜨문뜨문 이렇게 신청이 오시기 때문에 교육은 계속 될 겁니다만은 어, 이전처럼 그렇게 오래 기다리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아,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메일을 받으면 이전에는 어, 대기자들 중에서 선정을 해서 매주 초에 이번 주에 가능하시겠냐고 문자를 이렇게 드렸었는데, 저는 어, 생각외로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어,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스팸 메일들이 <clears throat> 뭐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기타 등등 뭐 스팸 메일들이 너무 많이 와서 저의 전화번호를 가지고 문자를 이렇게 이번 주에 가능하시겠냐고 문자를 드리면 일괄 삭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를 뒤늦게 제가 알았습니다. 어, 다녀가신 분도 그런 얘기를 했고 해서 어, 제가 이제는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 메일을 받으면 바로 제가 그 당일날 그분께 전화를 드립니다. 전화를 드리면 일단 뭐 시간은 나중에 서로 조율을 하면 되지만, 어, 저 전화번호가 스팸이 아니고 실전창으로 입력이 되시니까 어, 제가 연락을 드리면 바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이 필요하거나 방충망이나 뭐 실리콘 등등 창호 또 관련 업에 대해서나 창호 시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오시면 뭐 전화나 문자 이런 거보다는 오시면 궁금한 걸 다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 저런 얘기들 막 하기도 하고, 또 어제 같은 경우나 매주 그렇지만은 이제 방충망이나 뭐 이런 거나 또 또는 좀 발전해서 창호 어, 인테리어 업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물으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이니까요. 지역이 다르니까. 어. 그래서 그렇게 궁금한 거는 막 얼마든지 물으시고 얼마든지 또 대답을 해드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갑니다. 실습도 해야 되고 실습하는 과정 과정에 또 그런 질문들을 받기도 하고, 어, 그렇게 교육은 뭐 매주 다양하게 진행이 됩니다. 음, 어저께 같은 경우는 음, 서울에서 두 분이 오시고 용인에서 부부 한 팀 이렇게 오셨습니다. 다른 한 분도 예정이 돼 있었는데 요즘 뭐 코로나가 유행이다 보니까 본인이 기침을 조금 하는 것 같아서 다른 분들에게 좀 피해가 갈까 싶어서 한 주만 연기를 해달라는 것 때문에 제가 어 그렇게 하시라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분이 이제 교육을 받았는데 다들 똑같은 얘기를 하십니다. 매주 오시면 몇 년간 현업에서 또는 몇 달간 이렇게 연습을 해봐도 실리콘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왜 이런 현상을 해결할 수 없는지 그 원인을 몰라 가지고 계속 예, 궁금해 했었던, 뭐 아쉬워했었던 이런 부분들을 다 질문을 하시는데, 오시면은 이제 노즐각의 원리를 가지고 충분히 이제 실리콘이 나올 수 있는 유형들을 다 제가 설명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보편적으로 쓰는 실리콘 노즐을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실전 연습을 이렇게 해보시면 궁금증은 다 해결이 되죠. 단지 이제 혼자 하실 때하고 다른 것은 다음 분 다음 분이 계속 기다리고 있고 여러 분 여러 사람이 보고 있으니까 그런 긴장감과 또, 또 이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이제 조절하는데 조금 원만하지가 못하고 숙련 기술이 바로 그 자리에서 나오지를 않죠. 하지만 원리는 다 깨달아서 이제 궁금증은 해결되고 가시고 하는데, 제가 그동안 겪어본 사례로는 어, 저한테 사진을 보내오신 분들이나 이런 사례를 보면 어, 연습을 하시는 과정을 보면, 아, 이분이 이론적으로 충분히 이해를 하셨구나, 안 됐구나, 이해가 안 됐구나 하는 게 막 그냥 바로 보입니다. 그런, 그런 분은 제가 끝까지 그분이 이해할 때까지, 예, 설명을 하고 시-, 연습을 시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런 분들은 돌아가시면, 어, 여기서와는 다르게 혼자 하실 때는 뭐 빠르면 하루, 뭐 보통 뭐 일주일 안에, 어, 실리콘을 뭐 그냥 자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이런 상황들이 됩니다. 아, 어저께는 좀 재미난 일이 이제 용인에서 오신 부부 두 분 중에 부부가 오신 분들이, 아, 남편은 인테리어 필름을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 분인데 남편보다 부인이 훨씬 더 성취도가 빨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도 했죠. 우리 서로 같이, 아, 앞으로 현장에서 남편은 일만 하시고 방충망이라든지 실리콘 이런 부분 부부인에게 맡겨라 하고 이제 웃으면서 다 같이 그런 얘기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십칠 차 교육을 마쳤습니다. 아, 다음 주 십팔 차 교육 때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